안녕하세요. 오늘은 지금 대구광역시 교육청에 일단 왔어요. 근데 제일 불안한 게 뭔지 알아요? 피디님도 어딜 갈지 모르는 눈빛이에요.
아니요, 저는 알아요.
그럼 어디로 가면 될까요?
저기 뒤에 문 있거든요. 맞아요.
일단 가볼게요.
오늘 나단 씨 초대한 분이 있는지 저도 잘 몰라갖고.
여기, 여기 계세요? 아시는 게 뭐예요? 아,
아니, 몇 층에 계신지를 몰라요.
아 그래요? 오케이. 그럼 본인은 어느 자리 정도에 계세요? <laughs> 아니, 어디까지 내려가요? 그러니까 뭔가 홍보도 다 그냥 홍보한다고 또 되는 게 또 아니잖아요. 사실 저도 그냥 한다고 보진 않더라고요.
그걸 이제 조나단께 오늘 좀 조언을 구하려고. <laughs>
<laughs> 오늘 그 조나단님께서 우리 그 방법을 조금 많이 알려주시면.
네.
판 안에는 경쟁자이기 때문에 저도 막 드릴 수는 없습니다.
아, 저분도 높은 분이긴 한데 더 높으신 분이 있나 봐요.
아, 지금 그걸 찾으러 오는 거니까. 기획조정과? 잠깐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 초대해 주신 분이세요?
저는 지금 모르겠어요.
그러면 저를 부르신 게
어떤 일로 불렀을까요?
근데 아까부터 계속 보이시는데 저, 저, 일은 안 하세요?
지금 일하러 가겠습니다.
아, 일, 아 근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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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디로 가냐고요? 저는 어디로 가요?
아, 이 층으로 가시면 됩니다.
이 층이요?
예, 예.
아까 다른 분은 위로 올라가라 그러는데.
아, 사 층 가십시오.
혹시 여기 여기 교육청 직원 아니시?
네, 직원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 막 맞아요? 아, 알겠습니다.
예, 예.
저분 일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여기가 끝이니까 진짜 여기일 것 같아요.
여기 확실히 안녕하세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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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이거 누, 변우석님이 원래 여기 앉는 자리예요? 본인 사진이 왜 이렇게 많으세요?
업무하면서 힘들 때, 네, 약간 보면서 힐링을 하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하. 아. 만약에 조나단과 변우석 둘 중에 한 명을 골라야 된다면
네. <laughs> 아, 지금은 조나단으로 할게요.
지금은 조나단은 무슨 얘기인 거예요? <laughs> 저 초대하셨다면서요? 여기.
아, 제가요?
네.
아, 위에서요.
위에서요?
<laughs> 네.
그럼 위면 여기거든요? 혹시 저를 초대하신 분이시네. 왜 초대하신 거예요? 아까 위에 분한테 물어볼까요? <laughs> 아, 위에. 공, 아니, 건물이 왜 이렇게 커요?
심지어 여기 별관이래요.
여기가 별관이에요? 그러면 진짜는 본관이 있는 거야, 별관이 아니고.
그 우리가 시작부터 잘못한 거예요.
잘못 온 거예요. 피디님 진짜 아는 게 뭐예요, 진짜? 저, 저 초대하신 분이세요? 네? 저 초대하신 분이세요? 절 초대하신 분이세요? 저 초대하신 분이세요?
아니야. 아니에요. <laughs> 아니 도대체 누가 날 초대한 건데? 예, 오. 화가 너무 나서 그랬어요. 누가 날 초대한 거지?
아, 그 앞에 서면 열리지 않을까요? 아, 그 지문, 지문.
여기야 진짜. 아까까지는 아니었고 진짜 지금부터 여기가 진짜. 어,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조나단 선생님.
네네네네.
어, 아, 정말 기다렸습니다.
어, 저를 찾으신 분?
여기가 바로 저희 본관 이 층 교육감실 갈 수 있는 통로.
여기였어. 드디어 찾았어. 드디어!
제가 열어드리겠습니다.
가시죠.
네, 가시죠.
어, 그림들이 멋있다. 교육감실. Governor of Education. Let's go. 교, 교육감님.
어, 조나단 씨! 어.
엄청 찾았어요.
아, 네, 제가 엄청 찾았죠.
너무 뵙고 싶었어요. 아, 제가 삼 층 갔다가 사 층 갔다가 육 층 갔다가 어디 몇 층까지 있는데 다 갔는데,
네.
근데 저를 왜 초청하시?
네. 아, 우리 교육청에서 처음 시작한 특별한 교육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아,
혹시 아이비, International Baccalaureate라고 들어보셨어요?
그, 금시초문이에요.
아, 그래서 오늘 조나단 씨를 아이비 학교에 한번 보내보려고 해요. 아이비 학교에 전학을 한번 보내볼까?
제가요?
수업을 직접 한번 참관도 하고 수업도 같이 한번 해보고. 그냥 설명만 들어서는 무슨 말인지 아직 모르겠죠?
네.
감이 없죠?
네.
그래서 모든 거는 백문이 불여일견 한국 속담.
백 번 듣는 것보다 한 번 보는 게 낫다.
우와, 어, 조나단 짱! 아, 네. 그래서 여기서 교육감이 설명하는 것보다는 현장에 직접.
네네네네.
네.
어, 그게 저의 큰 임무였군요.
네. 그래서 초청한 거예요. 이제 우리 교육청에 안에 아이비를 잘 설명할 수 있는 분을 소개시켜 드릴 거고요.
아, 네네네네.
그리고 무엇보다도 현장에 가면 훌륭한 선생님들이 많으세요.
어디로 가면 될까요?
제가 그러면 우리 조나단 씨를 뿅 해서 제가 싹 보내드릴게요.
네. 아, 근데 만난 지 얼마 안 됐는데 왜 자꾸 보낸다 그러시는 거예요?
아, 오!
어, 어, 어. 아니, 방금 교육관님을 뵙고 왔는데, 아니, 만난 지 얼마 안 됐는데 저를 갑자기 아이비 교육 받으러 가라고 보내신다는 거예요.
네. 예.
근데 저는 아직 이 개념도 잘 안 잡혀가지고.
아이비 뭐의 약자일까요?
네. <laughs> 다시 가야겠네.
International Baccalaureate의 약자입니다.
아,
그래서 아이비 교육은 우리가 살아가는 데 필요한 역량, 역량을 기르는 교육 프로그램입니다.
네네. 음흠, 음흠. 아, 그 일반 교육 과정하고 어떤 차이가 있나요?
어, 일반 교육 과정에서도 우리가 미래 살아가는 데 필요한 힘을 기를 수 있도록 교육을 합니다.
네네네.
이 아이비는 오랜 역사를 갖고 있고 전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은 역량 중심 프로그램인데, 미래사에 필요한 역량을 기르려면 어떻게 우리가 교육을 해야 하는지, 글로벌 인재로서 성장하려면 어떤 마인드를 가지고 또 어떤 학습을 통해서 평생 학습자로 살아가야 되는지 굉장히 구체적이고 촘촘하게 안내하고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좀 더 디테일하게 들어간다는 얘기네요. 어.
그렇습니다.
아이비의 교육 과정 그대로 이렇게 하면 그러면 뭐 대학 과정 입학에는 어떻게 뭐 무리는 없나요?
우리 아이비 프로그램을 통해서 국가교육과정과 함께 아이비 프로그램을 같이 프레임워크로 활용해서 하기 때문에 이 아이들은 논리적인 사고, 깊이 있는 학습을 통해서 대학을 가는데 어려움이 없습니다.
음, 음, 음.
근데 국내 대학뿐 아니라 이 학생들은 아이비 디플로마 프로그램을 이수하면 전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기 때문에 해외 어떤 대학이든 자신의 진로에 맞게 대학으로 학생들이 진학할 수 있습니다.
아, 그 점 너무 좋은데요, 사실은. 더 나아갈 수가 있는 거잖아요, 세상을 향해서.
네.
이게 외국에서 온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학생들이 적응하는데 좀 힘들어하지는 않나요?
아, 그래서 저희는 이 굉장히 우수한 프로그램을 우리 교육에 어떻게 이걸 접목할까 고민 끝에 우리가 이천십팔 년부터
네. 그럼 대구 교육의 아이비는 어떤가요?
우리가 아이비 교육을 받아들이면서 전국적으로 이제 아이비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전국에 있는 선생님들 연수도 저희들이 함께 하고 있습니다.
음.
함께 가야 멀리 갈 수 있기 때문에 전국을 선도하고 있고 또 그 중심에 우리 대구 교육이 함께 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실제 아이비 학교로 가서 수업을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실까요?
아, 왜 다들 저를 보내려고 하시는 거예요?
너무 꽂아가지고 꽂자는 느낌으로.
어, 어, 왜 기...
꽂을 수가 없어.
너 진짜 나쁘다. 아, 나는 근데 미안해, 꽂을 수가 없어서 다른 친구들이 꽂으면은 나 그걸로 봐볼게.